이제 해야 될 내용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야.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고, 그러면 우리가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었는데, 자, 다시 2차 방정식. 자, 일반형은 이런 형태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저게 2차 방정식이 맞지? 자, 이래 되는데, 그럼 이거의 두 근은 보통 우리 알파랑 베타, 네. AB로 쓰면 안 된다. 알겠지? 이렇게 쓰시고, 그럼 이거 계수하고 이거 두 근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 자, 그러면 승민아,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그렇죠. A분의 B다. 오케이. 아직까지 자신 없는 애들은 다시 한번 연습. 곱은 어떻게 되죠? 추추? 그렇죠. A분의 C다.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된다. 이거 했지? 자, 그런데 3차 방정식. 3차 방정식은 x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뭐다? 0이다. 이렇게 됐어. 이래 될 거고, 그러면 당연히 3차니까 근이 뭐가 있을 거다? 이렇게 3개가 있을 거고, 그러면 뭐 할까? 3개를 또 더하겠죠? 3개 더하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거는 모든 4차 방식이든 5차 방식은 모든 근의 합은 변하지 않아요. 항상 모든 근의 합은 최고차항 계수분의 그 다음 차수해서 부호 바꾸시면 돼요. 알겠어? 곱도 마찬가지야. 곱은 뭐다? 항상 이것분의 뭐라고요? 맨 마지막에 거 D 이렇게 하시면 돼요. 대신에 부호는 이게 처음에 마이너스였잖아. 그 다음에 또 플러스 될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거든. 그래서 부호는 이거는 마이너스가 돼요. 이렇게. 이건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 알겠지? 계수비는 똑같아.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이렇게 되는 거고, 3차는 한 개가 더 생기는데 뭐가 생기냐 하면 내가 생겨. 두 근끼리 곱의 합이 생겨. 무슨 말이냐면 두 근, 이렇게 두 근, 근끼리 곱하고 두 근끼리 곱하고 스마일해서 이렇게 곱하고. 알겠어? 곱해서 더하는 거. 자, 무슨 말이냐면 알파, 베타, 베타, 이거는 감마라고 읽습니다. 알겠지? 감마. 알겠지? 세근이라서 감마 읽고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되고, 이거는 뭐다? A분의 C다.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이것분의 이거. 그러니까 두근두근 곱의 합. 이렇게. 두근두근 곱의 합. 이렇게 말을 써요. 쌤 표기는 이렇게 합니다. 이게 귀찮아서 두근두근 두근 이렇게. 알겠지? 됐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3차 방식의 근과 계수 관계다. 자, 기억나시나요? 자, 보면, 기억난 게 아니라 대충 느낌은 이제 알 거고. 자, 그런데 우리가 2차식 할 때 기억나? 이것분의 이게 두 근의 합이고 이것분의 이게 두 근의 곱이어서 2차식 세울 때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 이렇게 세웠던 거 기억나니? 2차식 세울 때 플러스 곱은 0이다. 이렇게 2차식 세운 적 기억나지? 맞지? 여기가 합자리고 여기가 곱자리야. 이렇게. 오케이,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했듯이 이것도 똑같이 x세제곱 마이너스 합의 x제곱 플러스 여기 뭐 한다고? 두근. 알겠지? x 마이너스 곱 이런 식으로 올 거라고. 알겠지? 네, 그런 식으로 오게 될 거다 하는 내용이 124에 나와 있습니다. 124에 나와 있고, 자, 걔를 노란 박스에 나와 있는 거를 잘 판단을 해서 이제 갑니다. 보세요. 내용이 많다. 여기서는 아니, 내용이 많은 게 아니라 계산이 많다. 자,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이다. 그럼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읽고, 그때 자, 그러면 여기서 갑니다. 민건아, 알파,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야? 그렇죠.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2다. 그 다음에 곱하고 곱하고 스마일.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얼마야, 무경아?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이것분의 이거에서 부호는 그대로다. 알겠지? 그 다음에 쭉 이건 얼마야? 1이다. 이것분의 이거에서 부호를 바꾼다. 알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될 거고, 그럼 이 주어져 있는 조건 3개를 가지고 이거를 구해보자. 됐죠? 얘를 구해보자 하는 거고, 그럼 이건 어떻게 할 거다? 다 전개할 거다. 전개하면 요 두 식부터 전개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됐지? 됐나? 이렇게 될 거고, 또 하면 어떻게 돼? 알파, 베타, 감마 나오죠? 됐지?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감마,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눈 감마 마이너스 <laughs> 1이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는 이렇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다고. 전개를 해보면 직접. 알겠어? 식이 길어졌다. 됐지? 어떻게 하면 돼? 대입하면 되죠? 이거는 1이다. 대입하죠? 대입하죠? 뭐 이건 어려운 내용이 전혀 없죠. 대입하면 되니까. 됐지? 대입하면 된다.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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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이거 기억나니? 이건 어디서 왔어? 얘 어디서 왔지? 그렇죠. 곱셈 공식에서 전체 제곱의 마이너스에 두근두근 두근 곱의 합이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거잖아, 맞지? 기억나? 이거잖아. 넣으면 되지. 뭐 어려워. 이거를 곱셈 공식을 알고 있으면 별로 어려운 내용은 없어. 그러니까 다항식의 전개가 되면 별로 어려운 내용도 없다. 자, 정리해. 다시 한번 풀어봐.